자, 연립부등식의 정수인 해의 개수가 13 이하가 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n의 값은 이라고 했습니다. 자, 첫 번째 거부터 보겠습니다. x제곱 플러스 x 인수분해 해가지고 플러스 n 1 마이너스 n 0보다 크다. 그러면 x 마이너스 n 플러스 1, 그 다음에 x 플러스 n 이렇게 되면 되죠. 그러면 0보다 크다. 그럼 x가 마이너스 n보다 작다. 그 다음에 x가 n 마이너스 1보다 크다. 이렇게 나오겠죠? 그 다음에 두 번째 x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 n제곱, 그 다음에 x 달려있고 마이너스 n 세제곱 0보다 작다. 이렇게 한다면 x 플러스 n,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n제곱 이렇게 되겠죠? 이게 0보다 작다. 그럼 n제곱이 더 크니까 마이너스 n x n제곱 이렇게 될 거고, 그럼 이걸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. 수직선에. 그러면 마이너스 n보다는 작고, 그 다음에 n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n과 n제곱 사이 이렇게 되죠. 그럼 공통인 부분이 이렇게 생겨집니다. 그러면 n-1보다는 크고 x가, 그 다음에 n제곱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죠. 그럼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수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자연수 n이라고 했으니까 1 들어가면 0, x, 1 이렇게 돼서 1개, 그 다음에 2가 들어가면 1, x, 4 이렇게 돼서 3개, 그 다음에 3이 들어가면 2, x, 9 이렇게 해서 7개, 그 다음에 4가 들어가면 3, x, 16 이렇게 해서 13개 되죠. 이것보다 커지면은 13개 넘어갑니다. 그러면 자연수 가능한 거는 1, 2, 3, 4 다 더해가지고 12 정답이 되겠습니다.